병신인데?
야, 1등 당해버렸어.
제 사람 잠깐만요.
어디?
봤는데 방금.
맞아, 보자. 어딨냐?
<laughs> 어딨죠?
이렇게 막 바로 옆에 지나가도 웬만하면 쏘지 마.
피자? 네. 지금 피자?
무슨 피자?
먹자. 피자 먹자. 뭐 어떤 피자 먹을까?
아, 우리? 보급 피자.
페퍼로니. <laughs> 페퍼로니.
아, 너무 너무 먹고 싶다 저거. 어떡하지?
에이, 참으세요.
아, 참자 참자.
저 안에 에미사고 들어있어. 응? 저 안에 에미사고 들어있어.
아, 저기 사람 있다. 사람 있다. 저기 215도. 지금 저기 집 약간 왼쪽에 언덕 내려오는 거 보이냐 방금? 도트야 도트 완전.
아, 제 말한 거였어요. 저 제 말한 거였어요.
아, 그래 그래 그래. 오케이 오케이.
예, 저기 뭔가 아이 뭐 저 얇은 짝대기 움직이고 있는데 뭔가 했네.
야, 이거 가만히 있으면은 이렇게 다리 끌는 거 너무 귀엽지 않냐? 이렇게 가만히 있다 보면은 등 보면 이렇게 뒤쪽 보고 있잖아?
네.
그러면은 막 다리로 이렇게 종아리 슥슥 끌고 반대쪽 다리.
아, 이런 녹슨 트럭이 좀 엎드려 있기 좀 그렇겠다. 네, 절대 안 엎드리는데.
야, 들면 머리 맞는다 그러면은 당연히 엎드리겠지.
<laughs> 예? 아이, 전 새 트럭을 사서 엎드리죠, 차라리.
아, 그러면은 저기 왼쪽 저기 305도에 새 차 있는데 저기 가서 있을래?
아니요, <laughs> 아니요. 저기 엎드려 있으면 좋겠네요. 슈림프 해보자. 슈림프 피자 해보자.
야, 가만히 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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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만히 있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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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<laughs> 야, 우리도 지금 움직이자.
어.
지금 움직이자. 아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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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만, 조금만.
노노노노노노노.
야, 우리 곧 가야 돼, 곧 가야 돼.
노노.
아, 지금 가자, 지금 가자, 지금 가자, 지금 가자, 지금 가자. 저거 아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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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.
소음기 있어요. 알아두세요.
아, 저거 지금 쏜다. 왼쪽에 하나 있어, 왼쪽에.
오케이. 잡으셨어요?
어, 하나 잡았어.
아, 하나. 이게 에임이냐?
Kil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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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ill.
의길 있고 의룡.
아, 다 버려, 다 버려.
오케이, 오케이. 다 먹었어요, 다 먹었어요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다 의키 두 개 있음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야, 야, 저기 빨고 가, 빨고 가, 빨고 가, 빨고 가, 빨고 가. 야, 빨고 가, 빨고 가, 빨고 가.
뭘 빨아요?
빨어, 지금 빨어. 이렇게 빨어.
아,
음,
야, 러시아잖아.
지금 저기 220, 260쪽에 사람들 보임? 나무 뒤에?
저는 지금 언덕이랑 가깝지 않아서 안 보여요.
아, 보여요, 보여요.
쏠까요?
아니요.
아니요, 그냥 두죠. 뭐하러 씁니까?
아, 쏘고 싶은데 좀.
아니, 총알 대신 팝콘 좀 꺼내보세요, 한번.
아, 씨발.
오, 이건 뭐야?
봐요, 봐요. 님들, 뒤쪽임. 옆쪽, 185.
왜?
그쪽에 소음기 소리 들림.
잠시만, 내 앞인가? 잠시만. 저거 살릴 수 있냐?
북작북작거리는 거 있을 것 같아. 아니요, 아니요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포복 전진하죠. 저, 나무, 가려면은 저희 나무,
나왔다, 나왔다.
아, 저기 180에 있다. 아, 죽었네.
아, 뭐, 이렇게 피해고.
Kill!
우와, 멋있다.
내가 에임 핵이야, 어? 야, 아, 이게 에임이냐?
Kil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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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ill.
아,
10초.
10초? 오케이, 금방 감.
저 너 뒤에 살아있음. 아, 아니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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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야, 야. 아우, 야, 진짜, 야, 너무, 아우, 그만 살아.
어이, 빠겠다, 도톨님.
빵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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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깨. 아.
죽었다.
6명 생존이네.
이제 5명 남음.
세 명, 삼각관계. 아유, 자기장이 우리를 자꾸 버려.
도토리 빼고 다 죽었어.
너는 나 살아있음.
저기 있다. 200, 270.
저기.
왼쪽, 오른쪽 나뉘네. 2대2네. 위험해 보이는데.
4명 생존.
3명 남았다.
님 아까 300쪽에서 살짝 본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.
<laughs>
2명 남았다, 2명.
아마, 팀일걸? 둘이?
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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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님, 왼쪽. 자석임! 자석임! <laughs>
맞네, 팀이네.
저기 앞에.
빨리 히라샘님,
바로 앞에. 히라셈, 히라셈.
님 안전함. 지금 최고로 안전한 순간임.
지금 돌아간, 아니, 아니, 지금 괜찮아, 지금 괜찮아.
제 엄폐물 없고 님이 훨씬 유리함, 지금.
어딨어?
사라졌어요.
지금?
왼쪽으로 올 것 같음. 왼쪽. 아, 왼쪽, 왼쪽.
야, 거기 돌아왔다, 돌아왔다, 돌아왔다.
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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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요.
저기 있다, 저기.
저것만 잡으면 돼요.
어, 저기 있다.
예. UMP 꺼내서, 아, 아니다.
UMP는 아닌 것 같아. 힐 더 하심이, 힐.
<laughs> 갓.
건방지게 시야 봐주고 있어.
어.
어, 어, 어.
어, 예.
오, 씨.
도톨님 캐리 오졌다.
아, 씨.
오케이, 기절. 오른쪽 내 쪽에도 수다 떨어진다.
뭐 어디 있냐, 앞에?
쟤네 우리랑 달라. 위치 달라. 8배율이다. 소음기 AR이다. 왼쪽이는 무시하자. 씨발, 저거 맞추는 걸 기대하지 말자 그냥.
야, 저 있다, 저 있다.
아, 이거 일단 맞았다. 나 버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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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
어디 위치 좀.
버려. 차 타고 가.
220, 220.
야, 우리 빨간 팀 한 팀 있다. 너네 이제.
너 살릴까?
아니, 그냥 가지.
보긴 봤지, 보긴 봤지.
그냥 가지, 그냥 가지. 뒤에 자기장 맞는데.
아, 옆에 바로 옆에 바로 옆에.
Kill, kill, kill. 바로 앞에 하나 더 있어, 하나 더 있어.
봤어 봤어. 아까 봤어. 어, 봤어 봤어 나도. 수류탄 수류탄. 한방 수류탄.
Kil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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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ill.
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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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, 바로 가, 바로 가, 바로 가, 바로 가. 현웅이가 바로 가.
어, 아, 하나 더 있어. 수류탄. 오케이.
아, 시체네. 시체 구르는 거 보고 깜짝 놀랐네.
야, 떨린다.
내 쪽에서 지금 빠바방 거리면서 오고 있어.
차 타고 오는
어, 앞에.
가자 가자 가자.
그거 쏴, 그거 쏴. 걔네 세 명이 끝이야.
병신들 아니야?
야, 쟤네 자기장 밖이야, 씨발. 안에서 들어온다.
쏴. 어, 끝.
나이스. 병신.
어?
쟤 너무 병신인데?
어? 야, 1등 당해버렸어.
당했어 이거.
1등 당해버렸어.
1등 당했어. 진짜 졸라 웃기게 이겼네. 아니, 뭐 무슨 판단력이야 저거?
아, 너무
<laughs>
야, 1등 당해버렸어, 우리.
착 타는 그래. 씨발.
아, 탔다 탔다 탔다. 쉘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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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쪽, 쉘터 뒤쪽에서 온 둘이잖아.
어, 뒤쪽.
우리 쏜 거 아니지? 일단 가자. 일단 가자.
쏜 거야. 나 쏜 거야 나. 아, 나 쏜 거야. 내가 나 방금 내 앞에 붙었어.
아, 쉘터 뒤, 쉘터 뒤, 쉘터 옆쪽에 그 돌 쪽에 봤지?
돌, 돌. 한 대.
발견.
한 대, 한 대.
안 깝친다, 안 깝친다. 한 대 맞다, 안 깝친다.
깝쳐봐 씨.
야, 쉘터 안 조심. 쉘터 안에 있을 수 있다.
밑에 있던데?
에이.
아까 봤어.
현우 오른쪽 산 위도 조심해라.
여기 여기.
너 그거 계속 보면서 가줘야 된다.
나? 어, 당연하지.
뒤에, 뒤에, 뒤에.
어이, 오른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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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
150, 150.
140 140 S 방향 S 방향.
안 보여.
씨, 삼뚝이라고 그냥 있었냐? 개새끼야, 내 애답이다, 씨.
야, 난 얘 볼게. 난 얘 볼게.
에따 언제 주웠냐?
아까.
야, 어디서 쐈어?
아, 앞에 뛴다.
커트, 여기 앞에 현웅이 잡은 애들 다 탔어.
야.
현이 살리러 감.
여기, 나 여기 있는다.
괜찮아, 괜찮아.
아.
어디야? 그러면 어디야? 어, 밑에다.
정화 밑에, 정화 밑에. 아, 까비.
나보다 늦었다. 한 발 늦었다. 까비.
정화 쪽 붙는다, 내가.
정화
어, 너 붙고
어.
쪽.
있어봐.
나 구상 빨고 바로 갈 테니까 너 먼저 가.
나 붙어줘야 돼. 나 진짜 두 번째 기절이야.
붙고 있어, 붙고 있어.
나무 뒤야, 나무 뒤. 정면 나무 뒤야.
아, 살릴 수 있으려나? 이거 딱 죽을 것 같은데?
딱 땜 아니냐, 이거? 저 오른쪽에도 뛴다.
살려봐.
와, 씨발.
밑에 보였, 봤지? 너도.
아니, 나 오른쪽 보고 있었어. 빨고 있어봐, 피. 나 바로 영원히 쪽으로, 그냥 영원히 쪽 있을게.
아, 또 기절하면 개빡치겠는데. 야, 진짜 까비였는데, 방금. 아.
나 혼자 간다.
저기 사람 있다. 75방향.
나 장전 좀.
야, 밑에 안 빠졌지, 아직? 어, 있다, 있다, 있다. 바로 밑에 있다. 300, 350 방향. 아직도 있다. 나무 뒤.
어디?
여기.
기절.
어, 저거, 저거.
야, 내 쪽에 두 놈 있다.
현웅 조심해.
내 쪽에 두 놈 있다.
다 깠어. 여기, 다 탔어. 정화 다 탔어.
현웅 우리 쪽으로 와, 우리 쪽으로 와, 현웅.
다 땄다고, 내 쪽에?
우리 내.
아니.
아니, 우리 쪽에, 우리 쪽에.
정화 쪽, 정화 쪽. 와, 우리 쪽 내가 다 탔어.
니 쪽 아니야.
내가 다 탔어. 여기 내가 다 탔어.
봤다.
현웅 너 기절하면 다 없다.
한 명 기절.
어, 안 기절해, 안 기절해. 걱정 마라. 지금 내 쪽에 한 두셋 정도 있거든?
쟤네 둘이지.
둘 기절. 한 명 컷.
와, 씨발.
야, 개심여폰데, 이거?
진짜 다 잡는데, 우리? 아, 저 하나 누웠는데? 라스트 하나 누웠는데?
어, 누웠어, 이 새끼.
라스트 하나야?
아, 라스트 둘?
야, 니네 앞에 한 명 붙는다. 니네 앞에 한 명 붙는다. 저기, 니네 저기, 내 반대쪽, 내 반대쪽.
340방향?
그쪽에, 뭐, 아, 바로 앞에 있어. 바로 아래.
아래에 있다고? 보이는데?
아, 나 쏜다!
Kill, kill, kill.
아, 여기구나!
어, 여기구나! 안녕! 이렇게.
라스트 하나.
하나 밑에 있어. 돌, 돌, 돌.
하나 돌 뒤에, 돌 뒤에.
발견.
돌 뒤에.
내가 잡을래.
아, 나 구석반다, 일단.
애답으로 잡을래. 저기 돌?
어.
내가 지금 쏘고 있는데, 지금 쏘고 있는데.
아, 돌, 돌, 돌. 야, 이 새끼.
나하고 정하고 붙는 중.
어근데? 이 새끼 어근데?
나이스!
아, 예, GG!
수류탄 개잘 깐다.
야, 몇 킬이냐, 우리?
치킨이냐? 나 8킬이야.
개신여포.
아, 나 3kill이야.
현웅 몇 표야? 현웅이 몇 킬이야?
나 4kill.
아, 나 3kill이야, 씨불.
내가 베스트다.
야, 458, 야, 3, 4, 5, 8.
<laughs>
야.
정화 밑에, 정화 밑에. 아, 까비.
아, 살릴 수 있으려나? 이거 딱 죽을 것 같은데?
딱 땜 아니냐, 이거?
살려봐.
와, 씨발.
땅 아래를 다니는데도 표가 나는 녀석.
야, 쉘터 안 조심. 쉘터 안에 있을 수 있다.
밑에 있던데?
예.
<laughs> 들썩이는 봄이 좀 큰 녀석입니다.
아, 라스트 둘?
야, 니네 앞에 한 명 붙는다. 니네 앞에 한 명 붙는다. 저기, 니네 저기, 내 반대쪽, 내 반대쪽.
340방향?
그쪽에, 뭐, 아, 바로 앞에 있어. 바로 아래.
눈은 거의 안 보이고 땅 밑 5cm까지 냄새로 먹이를 찾아내는 녀석의 코가 또 먹잇감을 발견했습니다.
아, 얘 나 쏜다!
이렇게.
아, 여기구나!
저기 돌?